디지털 온도계 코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지털 온도계 코드. 자, 디지털 온도계 코드를 하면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죠. 이렇게 이제 있는 거 다음에는 바로 뭐라고요? 이거는 설명문이다. 코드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얘네들을 라이브러리라고 합니다. 라이브러리. 근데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쓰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캠프 할 때는 좀 힘들고, 그래서 이거는 센서나 뭐 어떤 기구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끔 미리 프로그래밍 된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<clears throat> 한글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요건 on이라는 글자입니다. 여기 이를 쭉 따라가면 여러분들 on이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이를 쭉 따라가면 이렇게 on이 보일 겁니다. on이 보이죠, 그죠? 자, 도도 여기 이를 쭉 따라가면 이 도라는 글자가 이렇게 보입니다. 개 같은 경우는 글자 쓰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서요. 자, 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솔직히 좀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핵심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서 엑셀로 데이터를 받는 거를 좀 핵심적으로 본 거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가 좀 필요합니다. 엑셀로 이제 우리가 보려면, 자, 엑셀로 보려면 자, 이렇게 clear data, clear data라고 돼 있는 부분하고 label time 요 부분이 setup에서 들어가야 되고요. 루프에서는 date time 요 부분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우리가 엑셀에서 불러올 수 있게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코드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코드에 setup의 두 가지. 그러니까 serial print in, print ln, clear data, serial print ln, label 요거랑 루프에 serial print date time 요게 들어가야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엑셀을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